세계 정치와 한국 정치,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일본 진보 정치의 몰락입니다. 아울러 이를 통해서 한국 진보 정치의 현실도 살펴보고 대응 방안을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지난 십 일이었죠. 일본에서는 참의원 선거가 실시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는 지원 유세에 나섰다가 피격을 당해 숨진 아베 신조 전 총리에게 완전히 묻혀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의 정치적 의미는 매우 큽니다. 이른바 개헌 추진 세력이 개헌 발의가 가능한 삼분의 이의 의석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중의원에서 개헌파가 삼분의 이가 넘는 의석을 가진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의 개헌 추진은 이제 시간 문제가 된 셈입니다. 양원제인 일본에서 참의원은 상원에 해당합니다. 참의원의 임기는 육 년인데요. 근데 참의원 선거는 삼 년마다 실시됩니다. 매 삼 년마다 참의원의 절반을 뽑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백이십오 명을 새로 뽑았습니다. 여기서 집권 연립여당인 자민당과 공명당이 칠십육 석을 획득해서 기존 의석을 합쳐서 백사십육 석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같은 개헌파인 일본 유신회는 기존의 아홉 석을 가뿐히 뛰어넘는 열두 석을 얻어서 스물한 석을 확보했습니다. 이들 개헌 세력만 따져도 백육십칠 석입니다. 개헌 가능성인 백육십육 석을 한 석 초과한 겁니다. 여기다 열두 석의 무소속의 상당수가 개헌에 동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우익 세력 입장에서는 필생의 꿈인 평화헌법 폐지와 군대 보유와 전쟁이 가능한 개헌이 눈앞에 아른아른거리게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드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왜 일본 내 호헌 세력, 즉 헌법을 지키자고 하는 세력을 자처해온 진보 세력은 이를 저지하지 못했을까라는 겁니다. 제일 야당인 입헌민주당이 이번 선거에서 받아든 성적표는 열일곱 석 확보입니다. 기존 의석을 다 합쳐도 삼십구 석에 불과합니다. 공산당 역시 네 석을 얻어서 겨우 열한 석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대목이 바로 이 대목인데요. 사회민주당입니다. 지역구에서 단 한 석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비례선거에서 겨우 한 석을 건져서 정당의 명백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만약 비례에서도 의석을 건지지 못했다고 한다면 정당 말소 규정에 따라서 당이 공중분해될 뻔했습니다. 하원격인 중의원에서도 사회민주당은요, 단 한 석만 유지 중입니다. 이 당이 바로 일본의 과거 집권 경험을 가졌던 사회당의 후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 사회당의 전성기를 떠올려보면 거의 침몰 수준으로 지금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사실 사회당은 현대 일본 정치에서 자민당에 맞서는 강력한 대항축을 역할을 해왔습니다. 패전 후에 처음으로 실시된 천구백사십칠 년 중의원 선거에서 사회당은 보수 세력인 자유당을 꺾고 제일 당이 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나 집권 후 당내 좌우파 충돌로 이 년 만에 정권을 넘겨줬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보수 우파가 자민당으로 똘똘 뭉쳐서 집권하자 사회당은 노동계가 결집한 일본 노동조합 총평의회, 즉 총평과 손을 잡고 그 대항 세력을 자처합니다. 이후 자민당의 장기 집권 체제인 이른바 오십오 년 체제 속에서 사회당은 꾸준히 삼십오 퍼센트 내외의 의석을 차지하면서 제일 야당의 굳건한 지위를 구축했습니다. 드디어 천구백구십사 년 단독 집권에 자민당이 실패합니다. 그때 자민당이 연립정부를 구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무라야마 도미이치 사회당 위원장이 총리로 선출됐습니다. 반쪽이나마 집권에 성공한 것이죠. 그러나 이게 독이 될 줄이야 생각을 못했겠죠. 연정의 소속상 사회당이 연립정당의 정책을 잇따라 수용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 이런 우클릭이 이루어지니까 당내 좌파들이 대거 이탈하게 됩니다. 정체성에 바로 금이 간 것이죠. 천구백구십오 년 참의원 선거에서 사회당은 대패했습니다. 무라야마 내각이 붕괴됐죠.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이후 사회당은 당명을 사회민주당으로 바꾸며 발버둥 쳤습니다. 백약이 무효였습니다. 오늘의 침몰 직전 상황으로 내몰리게 된 겁니다. 그간 사회당의 몰락을 놓고 각종 분석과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대략 세 가지 이유로 정리됩니다. 첫 번째, 주요 지지 기반인 노조의 분열과 이탈입니다. 수십 년간 사회당을 떠받쳐왔던 총평은 일본에서 가장 안정된 고용 조건을 누리고 있던 공공부문 노조가 중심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사회당으로선 다수의 민간부문 노조, 미조직 사업장, 비정규직 등의 이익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따른 노노 간의 갈등으로 사회당이 흔들리자 천구백구십육 년 총평이 먼저 사회당을 박차고 나가서 자민당의 이탈 세력이 주축이 된 민주당과 손을 잡고 말았습니다. 자, 둘째는 오십오 년 체제에서 자민당과 양대축을 형성하는 동안 유권자들에게 반대만 하는 정당의 이미지로 각인됐다는 겁니다.
수권 능력을 인정하지 않은 유권자로서는 자민당을 견제하는 정도의 힘만 실어줬던 겁니다. 유권자의 이런 인식에는 먹고 사는 문제보다는 미일 안보 조약 등 외교 군사 현안을 둘러싼 이념투쟁만 앞세웠던 사회당의 전략적 실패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념적 경직성은 사회당이 천구백팔십칠 년 한국이 민주화하기 이전까지 남한 정부를 인정하지 않고 김일성 유일 체제인 북한과의 교류만 고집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단카이 세대의 급진성과 연로화입니다. 단카이 세대란 이 차 세계대전 직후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로 일본 제국 시절 체제에 무조건 복종했던 시민들과는 달리 상당히 자유분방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자라난 리버럴한 정치적 성향을 내보였습니다. 자본주의와 베트남 전쟁으로 대비되는 기존 가치와 질서에 대한 젊은 세대의 대규모 저항 운동이었던 육팔혁명을 일본에서 주도한 것이 바로 단카이 세대였습니다. 하지만 도쿄대학 야스다 강당을 불태웠던 전공투의 강경투쟁으로 진보계 단카이 세대의 과격성이 두드러지면서 민심과 유리됐습니다. 떨어져 버린 거죠. 동시에 이들의 정치적 뒷배 노릇을 하던 사회당도 정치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여기다 세월이 흘러서 단카이 세대가 나이가 들어 일선에서 후퇴함에 따라서 사회당 지지 기반도 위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회당의 몰락이 바로 보수 세력의 부흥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사회당 일부 세력도 가담한 민주당이 이천구 년 중의원 선거에서 헌정사상 단일정당 최대 의석인 삼백팔 석을 획득해서 단독 집권에 성공했습니다. 자민당으로서는 최대 위기에 직면했던 것이죠. 당시 민주당의 선거구호는 콘크리트에, 콘크리트에서 사람으로입니다. 즉 토목공사 등 공공사업을 축소하는 대신 복지지출을 늘리는 공약을 대표로 내걸었던 겁니다. 사회당을 대신해 민주당이 일본 진보정치의 중심 세력이 됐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천십이 년 중의원 선거에서 져서 불과 삼 년 만에 다시 정권을 자민당에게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지난 십일월 참의원 선거까지 이후 십 년 동안 모든 선거에서 줄줄이 다 패배했습니다. 반면에 자민당, 공명당 등 보수 세력은 어느새 상하 양원 모두 삼분의 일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 와중에 민주당은 여러 차례 이합집산을 거치면서 입헌민주당으로 바뀌었고 겨우 제일 야당의 명맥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의 패인은 뭘까요? 먼저 집권 시 우왕좌왕한 대미외교, 이천십일 년 삼월 동일본 대지진 위기관리 실패, 무리한 소비세 인상 등이 꼽힙니다. 여기다 공약으로 내건 각종 선심 복지 정책들을 이행하지 못한 것도 주요 이유로 꼽힙니다. 복지 재원을 위해서라도 정세가 필요했지만 예산의 효율화와 세제개혁만 고집했습니다. 마침 닥친 세계금융위기로 세수가 급감하자 뒤늦게 소비세 인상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신뢰는 떠난 뒤였습니다. 이렇게 돌아선 민심은 십 년이 지나도 돌아올 기미조차 없습니다. 일본 정, 진보 정치의 몰락은 우리나라 진보 세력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습니다. 당장 정의당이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당비 부족으로 당직자들의 월급을 못 줘서 의원들이 긴급 대출로 마련한 돈으로 발등의 불을 꺼야 할 정도였습니다. 삼십육억 원에 달하는 빚을 갚기 위해서 당사 이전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정의당의 실현은 잇단 선거 참패로 이미 예상되어 왔습니다. 지난 대선 때 심상정 후보의 득표율이 이 점 삼칠 퍼센트로 오 년 전의 육 점 일칠 퍼센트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지방선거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자 실망한 당원들이 당을 떠났습니다. 남은 당원들은 당비 납부에 소극적이 됐습니다. 과거 육만 명에 달했던 당비 내는 당원수가 이제 일만 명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의당은 최근 십 년 평가위원회를 구성해서 위기 탈출 방안을 강구하면서 활발한 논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 정부 진보 정치의 위기를 타산지석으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요? 먼저 정당의 지지 기반을 확보해야 한다는 교훈 하나쯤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회당을 떠받쳤던 노조세력 총평이 사회당을 결별하면서 지지 기반이 허물어졌습니다. 정의당 또한 노동 중심성을 혁신 방향으로 요구하는 당내 목소리가 이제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창당 초기의 노동 기반이 그만큼 허물어졌다는 반증입니다. 하지만 당내엔 또 다른 기류가 있다고 합니다. 이른바 노동 대 페미니즘의 대결 구도가 노동회귀에 대한 강한 반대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의 목숨을 건 투쟁에 대해서 정의당이 단호하게 대응 방침을 밝힌 것이 지난 이십 일이었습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공권력 투입을 강하게 시사한 지 이틀 뒤였습니다. 자, 또 반대만 하는 정당으로 인식된 사회당은 대안 세력으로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정의당 또한 국민의 시각에선 대안정당, 수권정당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민주당의 집권을 위한 보조정당 정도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조국 사태 당시 민주당 이중대 노선을 자처해서 치명타를 맞았습니다. 그 때문에 대선에서 그렇게 깨지고도 직후, 대선 직후 민주당의 검수완박 입법 드라이버에 또 갈팡질팡하다 어정쩡하게 올라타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지방선거에서 정의당 또한 심판대에 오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한국 진보 정치 세력의 가장 큰 몫을 하는 것은 역시 민주당입니다. 대통령 선거 패배로 정권마저 넘어갔지만 민주당은 아직도 갈 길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보의 맏형에다가 세 번의 집권 경험까지 지닌 관록의 정당인 만큼 반짝 집권하고 스스로 몰락한 일본 민주당과는 분명히 다를 겁니다. 그럼에도 동맹을 흔드는 미숙한 외교, 재난 때 국민 불안을 오히려 가중시키는 무능, 선심성 정책 남발 등은 데칼코마니처럼 딱 닮았습니다. 실제 오 년 만에 정권이 넘어간 이유이기도 합니다. 야당으로 전락한 뒤 계속 축소지향으로 내달리고 있는 일본 민주당만큼 좋은 반면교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 진보 세력의 퇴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가이 세대의 퇴장과 맞물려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단가이 세대와 비교할 수 있는 세대가 바로 오팔육입니다. 공교롭게도 우리의 오팔육 세대도 일선에서 일제히 지금 물러나는 시기입니다. 일본 진보는 새로운 세대를 껴안지 못해서 결국 권력을 놓치는 우를 범했습니다. 우리 진보에서, 우리 진보 정치에서도 어쩌면 비슷한 흐름이 빚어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른바 오팔육 용퇴에 대한 거센 반발이 그걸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 진보가 이공삼공 엠지 세대를 껴안지 못한다면 일본 진보 꼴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